자, 경기 시작을 했네요. 자, Colorful Hitman 매치 BO1 매치입니다. 맵이 타이드헌터스네요. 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 히타맨 기대가 됩니다. 우선은 빠른 barrack이에요. 이 맵에서는 선수들마다 이제 그 부드러운지를 좀 빨리 지어가지고 좀 부드러운지에서 아이템을 들고서 센터로 진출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선 우리 Hitman이 선택한 거는 그 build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빠른 barrack. Blade Master. 아, 그리고 오늘은 생각해보니까 그거네. 오늘은 그거죠? 워챔에서 하죠? 오늘 워챔데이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넷이즈에서 할 때보다는 중국 팀원들이 ping이 안 좋을 수밖에 없겠네요. 자, 위쪽으로 가가지고 앞마당 쪽에서 딱 대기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피언이. 사냥을 확인을 했고, 그쵸, 옆쪽에서 딱 멀럭 옆에서 딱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Hitman 그냥 바로 뛰네요. 그럼 상점 없이 바로 direct로 hall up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은 hall up을 최대한 땡기는 형태겠죠? 최대한 땡긴 다음에 나중에 본진에 부드러운 좀 늦게 지어서 나중에 좀 가려는 생각인 것 같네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포탈 팔고 dust까지 구입했고, 사냥 안하고 바로 뜁니다. 우선 entangle 찍은 걸 받고, 자, 뭔가 하나 더 먹어야 되거든요. 피언이라도. 이 entangle을 찍었기 때문에 사냥을 좀 편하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자, 헌터소울이랑 두 번째 문해까지. 그런트가 근데 꽤나 용감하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런트가 상대방 build까지 아무래도 피언이 못 봤다 보니까 피언이 본진을 확인한 게 아니고 상대방 사냥터 쪽을 확인만 했었기 때문에. 자, 이거 묶은 이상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 deny를 당한 한이 있어도 무조건 잡아야 돼요.
아, 이게 투자가 이게 애매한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문어 먹고 봐야지. 문어 먹고. 아, 저거 안 때리나요, 근데? 아, 저거 왜 안 때리지? 아, 이거 좀 아니네. 아니면 아예 한 번만 묶고 말던지. 두 번 묶었으면 저거 포기하면 안 돼요. 여기 손해가 너무 막심하죠.
A town is under siege.
그래서 트리를 좀 빨리 지는, 멀티를 빨리 하려는 build고, 자, 브레드마스터는 확실히 체력 관리가 지금 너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런트가 대시해서 맞아준 약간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키퍼는 상대적으로 체력이 많이 달았고 문어도 많이 마셨고요. 아직은 본진에 딱히 안 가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텔포만 사고 조금 더 괴롭히다가 나중에 뭐 인탱을 묶여가지고 살짝 위험할 때 텔포 타고 돌아가서 꿀 바르면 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더 그냥 팔았다. 아하. <laughs> 아, Hitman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예. 더스트를 좀 강제로 사는 거죠. 예. 자원적인 손해가 있지만 내가 좀 더 편하게 견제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저 플레이를 했으면 이게 꿀 바르러 본진에 돌아갈 게 아니라 상대방은 계속 물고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2레벨 찍혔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놓쳤죠? 완전? 어차피 저 꿀은 시원이 어차피 빨리 나오잖아요, 이 build가. 그래서 시원한테 맡겨놓고 있으면 되는 건데, 대신에 꿀을 사왔기 때문에 이런 사냥은 가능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첫 아이템은 gauntlet 나왔고요. 더스트가 없는 대신에 이런 식으로, 예, 부엉이, 올빼미 걸어놓으면은 사냥 편하게 할 수 있죠. 근데 키퍼 아이템이 영 그렇네요. 이제 좀 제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컬러풀이 한 보름 전쯤인가? 컬러풀 아이템운이 되게 좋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컬러풀 아이템운이 그 말 한 이후로 그렇게 월등하게 좋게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정정하겠습니다. 컬러풀 요즘 운이 안 좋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금광견제는 안되겠고. 자, 어쨌든 시연이 경험치 그래도 꽤 많이 먹었어요. 2렙 중반까지, 초중반까지 잘 먹었고. 그리고 이제 샤먼도 빨리 나올 거란 말이죠. 샤먼이 아직 안 나왔는데 지금이 그나마 Colorful이 뭔가 하나라도 묶어서 잡아야 되는 타이밍. 자, 샤먼 나왔죠? 자, 이러면 뭔가 하나 끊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grunt가 4개나 되기 때문에 5개째까지 나왔고요. 이건 berserker strength를 아직 안 했겠는데? war mill 안 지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정도면. 보통 저렇게까지 자원이 안 될 거란 말이죠, 오크가. 금방 완성됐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역시 war mill이 없죠. 이제 지었네요. 저게 war mill을 포기하면서까지 grunt를 더 뽑은 거거든요. 보통 저게 war mill 지을 자원으로, 예, grunt를 뽑을 자원으로 war mill을 짓고, 그 다음에 약간 부족한 자원으로 barrack을 놀리긴 애매하니까 그때 berserk strength라는 편인데, 지금은 grunt를 계속 뽑아준 걸로 봐서는, 예, 자원이 좀 부족했었던 상황이죠. 자, 이렇게 레벨을 좀 몰아주고 있는데, 키퍼 3렙이 찍힌 걸로 봤는데 3렙이 벌써 찍힐 수가 있나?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찍혔네요. 예. 자, 시연이 3레벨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 키퍼 레벨업보다 시연 레벨업이 제일 중요한데, 자, 지금 타이밍. 자, 금광 쪽에 그레이트 올라가 있는 거 딱 견제하기 딱 좋은 타이밍.
Town is under siege.
자, 바로 캔슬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시연은 3렙이 됐고, 나이트엘프 멀티 쪽에 푸시를 최대한 빨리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전까지 알키미스트가 3레벨 얼마만큼 찍을 수 있느냐, 좀 가깝게 낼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아, 아직 멀었네요. 2렙 초반. 인구수 53, 55까지. 자, 들어옵니다. 오크 들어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텔포로 불마도 합류하면서 여기서 피해를 얼마만큼 줄 수 있냐가 오크한테 제일 중요합니다. 어차피 끝낼 수는 없을 거예요. 끝낼 수는 없을 거고, 요즘 본인이 멀티가 늦어졌고, 그 다음에 나엘이 멀티를 빨리 먹었기 때문에 얼마만큼 여기서 자기 병력은 안 잃고 상대방 병력을 잡아내느냐, 그게 중요한데, 아, 좀 업글이 밀려서 그런가요? 살짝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62까지. 그리고 방일업 눌러주고. 사탱님 오. 힐링 스크롤 샀고. 자, 프텍 스크롤 찢으면서 헌터 하나 잡고요. 그래도. 자, 아처가 꽤나 많이 쌓였고. 자, 그런트 잡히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스치고 도망갑니다. 자, 여기서 오크가 밀려나면은 멀티 cancel이거든요. 어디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정비가 제대로 안 됐지만 계속 다시 싸움을 붙이는 거고. 자, 힐링 스크롤 찢어봤지만 그래도 체력이 애초에 너무 낮았던 터라. 그리고 그런트가 여전히 체력이 낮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스치고 아처라인 다 튀어나왔을 때 달려들어 보지만 그런트가 계속해서 정비가 안 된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무조건 오크가 손해거든요. 아, 근데 이게 확장이 깨지면 어차피 못 이긴다라는 생각에 무리를 했던 건데 결과적으로 여의치 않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의치 않게 됐으니까 멀티도 깨지고 본인 병력도 잡히고. 역시 오크전 강자 Colorful 오늘 플레이가 좋고요. 불마전사. 아, 이거 뭐 게임이 그냥 기울었네요. 예. 결국 초반에 그 9시 쪽 사냥부터 해서 Hitman이 말렸던 것 같습니다. 예. 자, 결과적으로 컬러풀이 승리하면서 자, 오늘 첫 매치는 중국팀이 승리 가져갑니다.